아모레퍼시픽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십육 점 이 퍼센트, 영업이익은 더블 삼십삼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 몇 편 연속해서 그 재고 회전율 상승 목표는 바벨 전략이라는, 어, 정의를 내린 것을 계속 소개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에, 극단적인 리스크를 수용하는 것과 그 다음에 극단적 리스크를 회피하는 에, 이 양쪽의 전략을 동시에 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어, 재고 회전율 상승이라는 것이. 에, 그래서 매출 증가를 통해서 스루풋을 상승시키는 것을 어, 리스크 수용하는 그런 전략이라고, 어, 보고, 그 다음에 생산량을 감소시켜서 재고량을 감소시키고, 어, 그럼으로 인해서 회전율을 상승시키는, 에, 이런 것은 이제 리스크 회피 전략이다. 이렇게 이제, 에, 양수 겹장으로, 어, 그렇게 그 전략을, 어, 펴나가는 것을 상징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어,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그 매출이 십육 점 이 퍼센트 감소했는데, 에, 재고자산은 일 점 삼 퍼센트뿐이 감소를 못 시켰어요. 어, 요것은 이제 효과적인 그 재고 관리를 충분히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어, 매출원가도 좀 그 더 못 줄였죠. 어, 그래서 그 판, 매출 총이익이 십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 판매관리비를 줄였습니다만은, 에, 결과론적으로 영업이익은 약 삼십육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그렇게, 에, 원가회계 손익계산은 결산이 됐습니다. 그럼 Throughput 회계로 볼 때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십오 점 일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십육 점 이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약간 그 더 그 말하자면은 그 못 내린 거죠. 요건 이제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 이렇게 이제 그 예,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스루풋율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판매, 에, 운-, 관리비, 그 다음에 가공비 합쳐서 운영비용이 십삼 점 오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만 이것도 매출 감소보다, 어, 적게 그 감소를 한 거죠. 그래서, 어, 영업이익은 이천억 원대로서 그 전년 동기보다 삼십삼 퍼센트가, 어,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에, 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그 육십사억 원이 더 이익이 난 수치인데, 이것은 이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에, 감소했다. 아, 그 결과로 그렇게, 에, 원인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회사는 분기에 재고자산 내역을 공개를 하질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Throughput 회계를 분석함에 있어서는 전체 재고자산을 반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원칙적으로 더블유씨에이아이를 그 이 모델로 하고 있, 있습니다. Throughput 어, 그 회계는. 그러나 어, 이렇게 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없을 때는 할 수 없이 재무상태표에 나와 있는 에, 그 재고, 전체 재고를 가지고 throughput을 그 산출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어, 그리고 그 차이가 육십사억 원이 그 이익이 더 났는데, 요거는 음, 또 검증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 원가 회계에 의한 재고 금액을 요 가공 비율을 뺀 금액이 그 이 throughput 그 재료비거든요. 요거의 그 차이가 육십사억 원이 난다는 거. 요거로도 그 throughput 회계의 그 이 차이액이 이 검증이 이렇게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경영평가 지표로서 그 재고 회전율이 떨어졌죠. 그러면은 이것은 이제 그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재고가 증가한 거니까 또 그, 예, 회전율이 떨어졌는데 그 재고가 증가한 부분에는 가공비가 그 아니 원, 원재료 가격이 예, 상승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렇게 추정을 하는 거고요. 스루풋율의 감소는 아, 제품 가격이 하락했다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인상에 비해서 판매 가격은 그렇게 못 올렸다라고 그렇게 이제 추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회사가 제시한 거를 보면은 원재료 가격이 칠십사 점 구 퍼센트가 증가를 인-, 상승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그 <clears throat> 제품 가격은 그 구 점 이 퍼센트밖에 그 인상을 못 시켰습니다. 단순 평균입니다. 가중 평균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그게 이제 그 이 제품의 그 매출액 비중이 그 일일이 나와 있질 않아 가지고, 어, 가장 우리가 뭐 선물할 때 많이 쓰는 그 이 면세점을 통해 가지고, 어, 하는 데는 그 설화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설화수 가격은 뭐 그 이 년 연속 그냥, 에, 동일한 가격이고, 어, 스킨 베일 베이스라는 게 팔 점 삼 퍼센트 인상이 됐고, 그 다음에 헤라 블랙 쿠션이라는 게 십 퍼센트 인상된 거 외에는, 어, 이 원재료 가격들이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만은, 어, 여기에 그 뭐 자음이라고 해서, 어, 이게 설화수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원재료도 변동이 없으니까 제품 가격도 변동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재료 가격은 상승이 되고 어, 그 다음에 그 이 제품 가격은 상대적으로 하락했다 하는 게 입증은 되는데, 문제는 회사는 그 원재료만 얘기했지만 사실은 화장품이라는 게 이 부재료, 그 케이스하고 그 포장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재료의 그 포장 자재도 들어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 다음에 케이스, 또 케이스가 이제 그 고급스러워야 또 잘 팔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케이스 그 가격도 그 원재료에 좀 넣어줘야 될 텐데, 그런 가격의 또 인상 여부 뭐 이런 거를 잘 모르니까 정확한 그 판단은 모르지만 흐름 정도는, 흐름 정도는 어느 정도 우리가 어, 추정을 입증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가공 비율의 상승은 원재료 가격의 하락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손익계산서 추정과는 모순이 되죠. 예. 그 다음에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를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할 경우에 모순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저는. 그러니까 예, <clears throat> 부재료로서 그, 이 말하자면 케이스, 화장품 케이스 가격이나 그 포장, 어, 이런 가격들도 같이 해가지고 원재료 가격 추이를 봤어야 되는데, 에, 그 확인되지가 않죠. 모순이 되니까 이게 회계가 어, 과연 투명한지 확인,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어, 피큐 총제조 비용 차익은 없고요. 그 다음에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 어, 솔직히 뭐 제가 그냥 전체 재고자산으로 맞춘 거니까 그 뭐 큰 의미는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계 투명성 삼 단계로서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인데요. 에, 현금식으로 읽으면은 현금이 백삼십육억 원이 들어왔으면은 재고가 백삼십육억 원이 감소해야 되는데 이백사십칠억 원이나 감소했거든요. 그러면 제품 백십일억 원이 어디로 날아갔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게 재고자산 평가 손실도 있지만 폐기 손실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게 합계 금액인데, 그러면은 뭐 일치는 합니다만은 전년도에는 이백십칠억 원이나 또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거를 또 추적을 해봤더니 에스트라라고 자회사가 있었던 모양인데 이걸 흡수합병을 했습니다. 그 흡수합병하면서 들어온 재고가 이백십칠억 원. 그래서 요거를 가감해 주면은 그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는 뭐 투명성이 예, 어느 정도 그 인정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어, 운영비용 중 인건비가 삼천칠백구십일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도보다 팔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직원 수는 백구십팔 명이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매출이 감소하면은 그 뭐 할 수 없이 직원들을 그렇게 자르는 모양이에요. 그 대부분 그 경력 사원들이 많이 잘렸느냐 아니면은 신입 사원들이 잘렸느냐 이렇게 보면은, 예, 제 생각에는 주로 그 경력이 짧은 그 이 그 이 그 신입 경력 사원들이 아니 신입 사원들이 많이 음, 백구십팔 명이 잘리지 않았겠느냐, 뭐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인지. 그래서 그 삼 분기까지의 평균 임금은 칠천삼백만 원으로 어, 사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인당 평균 임금은 연말까지 구천백이십만 원 예상이 되는데, 예, 전년도보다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일단 사무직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생산직에서 어, 이 직원들이 뭐 오천백구십사 명이니까 생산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이, 에, 보통 이제 여직원들이 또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듭니다만은, 음, 아마 그 이렇게 그 이 임금이 내려간 건 본봉이 깎였다기보다도 아마 잔업을 안 해가지고 그 이렇게 내려간 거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지급 수수료는 삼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유통수수료도 그 거의 삼십삼 퍼센트나 감소를 했습니다. 그 매출이 그 뭐 십육 퍼센트밖에 감소를 안 했는데 판매 수수료는 예, 그만큼 그 더, 그 판매 수수료는 더 깎아서 더 내렸다 이런 얘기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영업이익은 예, 그 삼, 그것도 영업이익도 한 삼십삼 퍼센트까지 음, 내려갔죠. 이렇게 해서 어, 삼 분기까지의 그 원가회계 영업, 음, 손익을 가지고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측을 해보면은 한 이조 육천구백억 원 정도 하지 않겠느냐, 아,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이 경우에, 에, 이천백육십삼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요 경우에 그 재고를 십 퍼센트 줄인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래서 원가회계는, 어, 제한했을 때 예상 이익은 이천사백오십오억 원입니다만은 이 재고가 줄면은 영업이익은 줄게 되어 있는 것이 원가회계의 맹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재고가 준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판매량을 줄여, 어, 증가시켜 가지고 그 매출이 증가해, 에, 재고가 그래서 지-, 감소해야 되는 건데, 에, 감소한 효과를 못 느끼게 되는 거죠. 원가회계는 증가할 때만 더, 어, 플러스적인 거로 산출이 되는 그 산출 로직이 있다 보니까 이게 원가회계 손익의 맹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throughput상으로도 그 저기 제한을 한다 그러면은 어, 그냥 원 단위로 얘기를 할게요. 이백칠십만 원 정도는 돼야 되는데 원가 회계에서 이 이천, 아니, 이백육십구만 원으로 계약을 했으니까 어, 더 못 올려준다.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이제 이십이만 원꼴은 남는 거로 됩니다. 그래서 그 재고 회전율을 삼 점 칠 회전 증가시킨다고 보면은 그 사 점 팔 퍼센트 증분하는 거를 증분율로 그 성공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매출액이 이조 구천, 에, 아니, 뭐 이, 이건 다 백만 단위로 다시 얘기를 하죠. 이조 구천사백팔십억 정도를 매출을 일으켜 가지고 어, 이 삼천육백육십구억 원의 이 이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에, 그 생산은 그대로 두고, 아니 매출액은 재고만 감소시켰을 경우에는 결국 생산을 감소시켜 가지고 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이, 이, 이런 비용들이 줄어든다고 봤을 때, 음, 매출을 더 안 일으키기도 한 이천칠백삼십이억 원 정도 영업이익이 나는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두 사이, 이 두 사이 약 한 구백억 원 정도가 그 이 최선과 최악의 예, 어떤 그 선 안에서 뭐 결정이 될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그 사만 사천오백 원이 떨어져 가지고 장부가격 대비 백칠십오 퍼센트 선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시가는 한 삼조 원가량이 날라갔네요. 어, 주주는 아모레퍼시픽 그룹이 삼십팔 퍼센트 선, 서경배 씨가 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공단 육 점 삼팔 퍼센트 가지고 있고, 외국인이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육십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상 아모레퍼시픽 화장품 계통이 계속해서 그 매출 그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중국 수요는 더 이상 뭐 없다 보고, 어, 다른 방향으로 우리가 그, 어, 화장품 계통이 또 그 앞날을 그 개척해 나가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아모레퍼시픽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